하루 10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쉬운 주식 가자. 자, 오늘은 뭐 추천주도 아니고 관심 종목도 아니고요. 상승 패턴 초기 조정기에 있는 종목들을 그냥 공유를 한다. 대충 뭐 수백 개 종목 좀 돌려보고 거기서 열 몇 개 정도 찾은 것을 공유를 하는 거고, 그 중에서 추가 공부 추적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넘기도록 할게요. 대부분 이제 이런 패턴을 찾았는데, 이렇게 역배열에서 이동평균 저항을 계속해서 받다가 한 번 상승 다음에 두 번 이렇게 상승기로 넘어가죠. 그죠? 이렇게 조정 다음에 최초의 상승 1파 다음에 쉬는 구간, 그 부분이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전저점 깨고 무너지기 전까지 한 보름에서 한 달 정도 뭐 추적이 필요한 거겠죠. 잘 지켜주고 돌려 세운지를 봐야 돼요. 자, 첫 번째 우리 기술이고요. 역배열에서 한번 돌파, 그 다음에 쉬고 있는 1파 조정기예요. 자, 1파 다음에 그냥 죽는 경우도 있고, 1파 조정 다음에 2파, 3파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죠. 그 추적과 공부는 여러분들께 넘기도록 할게요. 원자력, 뭐 풍력, 철도, 방위 관련주고, 다음 세림 BNG입니다. 역배열에서 한번 상승 조정 구간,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지 저항, 이동평균선, 그다음에 시장 함께 잘 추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동양 철관이에요. 역배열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죠. 그러다 옆으로 지금 누워가고 있어요. 지금 요렇게 고점 만들어주고 있죠. 그죠? 한번 상승 조정, 한 번 더 상승하는데 뭐 다시 조정받고 요런 것을 좀 지켜주는지 보면 되겠고, 다음 대한제당, 자, 역배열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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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다음에 이제 쉬러 가고 있어요. 이제 20선까지 왔는데 20선에서 뭐 반등하는지 20선 깨고 내려와서 60, 120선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받고 올라가는지 여유있게 추적을 해봐야 되겠죠. 다음 SK이노베이션, 자, 역배열 계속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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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한번 돌파했어요. 1파 다음에 쉬는 구간, 자, 20선 머리, 120선 바닥 요렇게 좀 지켜주는지. 다음 후성이에요. 뭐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여름 관련주, 그다음에 리튬, 2차전지, 3D 반도체 이렇게 관련주고, 역배열에서 저항, 저항, 돌파 다음에 쉬고 있어요. 다음 CIS, 전기차, 2차전지, 리비안 요쪽 관련주고, 역배열 바뀌고 한번 저항, 또 저항, 시원하게 돌파 다음에 지금 120선까지 충분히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요런 부분을 지켜주는지. 다음 일진홀딩스, 역배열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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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돌파, 그 다음에 지금 120선까지 지지. 다음 SAMT 반도체 관련주고, 자, 역배열에서 한번 저항, 이 조정기의 고점대 한번 살짝 돌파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60, 120선까지 지금 지지 중입니다. 아래로는 계속해서 이런 부분을 지켜주는지, 또 위로는 또 돌려 세운지, 쌍바닥, 쓰리바닥 만들어주는지 확인. 다음 MVH 코리아, 역배열에서 얘는 좀 크게 찔러주죠. 크게 찔러주죠. 자, 그렇게 하다가 저점 올려가고 있고 고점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 한번 전고점 돌파 다음에 상승 다음에 지금 120선까지 쉬는 중. 쌍바닥 다음에 올라와서 다시 여기를 다시 지켜주는 중. 다음은 코리아 FT 자율주행 관련주고 역배열에서 저항 한번 찔러주고 한번 돌파 다음에 60선에서 계속해서 지지받아주는 중. 다음 테크윙이에요. 역배열에서 저항, 저항, 저항 돌파, 그 다음에 다시 120선에서 지켜주는 중입니다. 다음 동성 화인텍. 자, 역배열 위로 찔러주고 위로 찔러주고 한번 크게 돌파 다음에 다시 이평선까지 지지 중. 요 라인 지지력 보면 되겠고, 다음에 LB 세미콘 역배열에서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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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돌파, 그 다음에 지금 충분히 시세 절반까지 조정 중. 뭐 요정 뭐 4분의 1 지점까지 조정을 받을지, 뭐 전저점을 찍고 반등할지 이런 부분, 아니면 바로 올라왔을 때는 이 밀집된 이평선을 돌파를 해준지 이런 것들 보면 되겠죠. 다음 HDC 현대산업개발 역배열에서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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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돌파 다음에 20선 지금 타고 올라가는 형태. 다음 해성 DSC. 자, 역배열에서 저항, 저항, 돌파 쭉 내려와서 60선에서 반등하면 크게 나오고 다시 120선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머물고 있는 중이에요. 다음 현대오토에버 역배열에서 저항, 저항 한번 돌파, 여기 고점대 돌파 다음에 쑥 내려와서 60선에서 한번 반등 나왔는데 요렇게 흘러갈지 더 내려와서 한 번 더 찍고 이렇게 올라갈지 또 추적해 보면 되겠죠. 공통적으로 보면은 이제 막 상승 1파 다음에 쉬는 부분 이대로 죽을지 지켜주고 반등하는지 그 결정 시기에 있는 패턴들, 물론 오늘 제가 2000개 종목을 다 못 봤지만 대략적으로 200~300개 종목만 좀 빨리 보고 열 몇 개만 추린 거예요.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된다면 이런 패턴들이 보일 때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이걸 가지고 지수를 바탕으로 지금까지 공부한 것을 접목을 시켜서 내 본인 중심 매매로 계획을 가지고 근거를 가지고 매매를 해야 돼요. 추천주 아니에요. 정신 차리셔요.